생산과 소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한국의 3차 인류혁명 반발 세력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19세기 후반 서양 국가들에서 통상하자 이러면서 접근을 했죠. 군대를 파견해서. 근데 조선은 결사항전을 했죠. 수용했으면 좋았을 건데 수용을 하고 개방과 개혁을 했으면 일본처럼 번영했겠죠. 최소 식민지는 되지 않았겠죠. 그래요. 그래서 결사항전하면서 퇴각시킨 것이 좋은 일이 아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 그냥 수용하고 개방을 했으면 많이 좋아졌을 것이다. 일본과 비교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비교해서 설명을 했죠. 그럼 메이지 유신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일본은 그래요. 미군이 접근했을 때 개방과 개혁을 하죠. 거의 조선과 비슷한 시기죠. 어떻게 그 시기에 일본은 그래요. 개혁에 성공할 수 있었냐. 놀라운 일이잖아요. 한번 보라는 거예요. 일본은 어떻게 했냐. 메이지 유신 때 무엇을 하나요? 신분제도를 폐지를 한다는 거예요. 누가 폐지를 하나요? 그럼 비교를 해야 되는데, 유럽에서 3차 인류혁명이 일어날 때 높은 신분을 지닌 이들이, 농업을 지배하고 있던 높은 신분을 지니고 있던 이들이 강력하게 반발하죠. 그래서 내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상공인과 그 농민들이 연합을 해서. 그래서 신분제도를 폐지를 해요. 그 신분이 높은 사람이 자기 어떤 기득권을 내려놓으려 하지 않겠죠. 자손 대대로 높은 신분으로 살 수 있는데. 그래요. 다 저항을 한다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예요. 근데 일본은 굉장히 특이한 나라죠. 신분제도를 누가 폐지를 하냐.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스스로 신분을 내려놓고 신분 폐지를 한다는 거예요. 물론 약간 보상은 어느 정도 받긴 했지만 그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산업 간 평등을 실현하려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상공업을 육성을 하죠. 적어놨잖아요. 1868년 일본은 막부체제를 종결하고 서구식 국가로 탈바꿈하여 고대 농경국가에 있었던 제도를 철폐하고 서구의 제도를 적극적으로 수용하였다. 고대 농경국가에서 개혁할 때 가장 힘든 일이 신분제도를 폐지하는 일이다. 폐지할 때 전쟁이 일어난다. 많은 사람들이 희생된다. 그렇죠. 통상 유럽 국가들에서도 신분제도가 폐지되는 과정에서 신분이 높은 이들이 강하게 저항했기 때문에 내전이 일어났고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다. 일본의 개혁에서 놀라운 점은 신분이 높은 이들이 앞장서서 스스로 신분제도를 폐지하며 국가를 개혁했다는 사실이다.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신분이 높은 이들이 스스로 신분을 내려놨다는 거예요. 굉장한 희생인 거죠. 내려놓기 쉽지가 않은데. 그렇기 때문에 그 시대에 빠르게 그 개혁을 하면서 강대국으로 올라서죠. 초강대국이 되어서 그때부터 항상 지금 빅5 안에 드는 초강대국이잖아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현명했죠. 조선과 크게 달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조선처럼 신분제도가 있고 상공인들을 천대했고 마찬가지로 그 유교 문화권에 있었잖아요. 유교가 그래요. 조선처럼 국교까지는 아니었지만 그 나라가 채택한 어떤 그래요. 학문이었고 유교에 의해 성리학에 의해 다스려지던 나라라는 거예요. 조선과 마찬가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분이 높은 이들이 희생을 하더라. 희생정신과 현명함, 그 두 가지를 가지고 개혁에 크게 성공한 거예요. 배워야 되는 점인 거예요. 이런 부분은 쉽지 않겠죠. 그런 나라 아마 찾아보기 힘들 거예요. 거의 스스로 이렇게 신분이 높은 이들이 포기하면서 이렇게 개혁한 사례는 거의 없겠죠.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한국도 결국은 어떻게 되나요? 일본군이 접근을 하죠. 통상하라고. 대응도 하지 못하면서 피해만 입다가 겁먹고 이제 개방을 하죠. 그러면 당연히 이제 개방을 했으니까 어느 정도 이제 개방 계획을 하려고 하겠죠. 그리고 이제 그 전부터 박규수나 오경석을 중심으로 이제 여러, 그래요. 이런 이제 서양 세력들을 접하면서 개방 개혁을 해야 된다 이런 세력들이 이제 어느 정도 커지고 있었죠. 위기감을 느끼고. 그러면서 김옥균, 박영효, 서광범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제 당시 3차 인류혁명 세력을 형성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조선 정부도 이제 어느 정도 위기를 느끼고 이제 개혁을 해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어떻게 하나요? 1876년 강화도 조약 체결 이후 수신사와 시찰단을 파견한다. 수신사는 뭐냐? 조선이 일본과의 외교 관계를 맺고 근대 문물을 조사하기 위해 파견한 공식 외교 사절단이다. 시찰단은 뭔가? 일본의 근대 제도와 기술을 직접 시찰하여 조선의 개화정책에 반영하기 위해 파견된 조사단이다. 그래요. 어느 정도 개혁을 해야 되겠다. 이제 위기감을 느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들에게 부여된 임무 중 하나는 일본을 시찰하는 일이었다. 하지만 일본에 파견된 공직자들 중에서 개혁 개방의 중요성을 깨닫고 3차 인류혁명 세력이 되는 이들이 있었다. 그들은 다음과 같다. 이제 발전된 문명을 접하니까 아, 이거 개혁해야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죠. 안 하면 문제 생기겠구나. 그래서 이제 별도의 3차 인류혁명이 생긴다는 거예요. 일본과 접촉하면서 홍영식, 이현영, 그래 이런 사람들이죠. 뭐 이원희, 조순영 이런 사람들. 그래요. 그러면서 또 그 전에 이제 3차 인류혁명 세력과 또 이렇게 교류가 있을 수 있죠. 뜻을 같이 하니까. 그런 자세한 내막까지는 또 조사해봐야 되는 거죠. 별도로 개인 개인 하나, 한 명 한 명을 거기까지 다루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서 이제 조선 정부는 실제로 이제 개혁을 단행해요. 야, 개혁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1880년 조선 정부는 통리 기무아문을 설치해 개혁을 단행한다. 총괄 책임자는 총리 대신으로 영의정이나 좌의정이 맡았으나 실권은 없었고 각 부서의 당상관은 국왕의 명령에 따라 업무를 집행했다. 이때 통리기무아문은 민비일파와 일본의 견학 다녀온 공직자들 위주로 구성되었다. 주로 이제 수신사나 시찰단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이제 중용이 돼요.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을 보냈겠죠. 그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뭐 이제 김옥균, 박영효 이런 사람들이 두각을 나타내진 않죠. 그래요. 근데 그걸 알아야 돼요. 개혁을 하기 쉬웠을까요? 쉽지 않았을까요? 아니 이제 개혁을 하기가 쉽죠. 사실은. 먼저 개혁을 한 나라가 있잖아요. 일본. 일본 따라하면 되잖아요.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고. 개혁하기가 굉장히 쉬웠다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하면 되나요? 국민들을 설득해서, 일본은 조선과 사정이 비슷했으니까 유교를 중시하고 상공인들을 천시하고 어떻게 하면 됐다는 거예요. 신분제도를 폐지하고 메이지 유신 때 뭐 했나요? 의회를 설치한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인 거죠. 똑같이 하면 되는데 그 신분제도 폐지하고 뭐 의회까지는 설치 안 하더라도 또 권력에 대한 집착이 있으니까 그 신분제도라도 폐지하고 상공업을 육성하면 되겠죠. 일본처럼. 근데 그렇게 했냐는 거예요. 그렇게 안 했다는 거예요. 핵심이 빠져 있다는 거예요. 뭐 외교, 그냥 뭐 통상 안 할 수가 없으니까 한 거고, 일본, 청나라, 미국 등과 이제 외교문서 작성했고, 또 뭐 확대했고, 군사, 주로 이제 군대에 관심을 많이 가졌다는 거예요. 별기군, 그 일본식 군대죠. 뭐 서양식 군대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신식 군대를 창설하고, 무기기계 뭐 이런 거를 제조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주로 이제 군대랑 연관이 있는 거죠. 그 일본과 서양의 함대를 보고 깜짝 놀란 거겠죠. 외국어 교육 강화하고 뭐 인쇄술 도입 이런 거는 이제 기술을 좀 발전시킨다 이런 거죠. 그 핵심, 그 3차 인류혁명의 내용이 있나요, 없나요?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3차 인류혁명 세력, 3차 인류혁명이 진행된 게 아니죠. 북한하고 비슷하잖아요. 아, 서양이 발전했네. 아, 뭔가 개혁을 해야 되겠어. 근데 핵무기를 개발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죠.
생각이 별로 잘 안 바뀐다는 거예요. 안 바뀐 사람들이 많죠. <clears throat> 뭐 신분제도 폐지, 산업간 평등 달성, 상공업 육성, 뭐 재산 보호 이런 거겠죠. 육성이 3차 인류혁명의 핵심 내용이다. 그렇죠. 하지만 위 조치들 중에는 이에 해당하는 개혁이 전혀 없다. 하나도 없잖아요. 신분제도 폐지도 없고, 뭐 상공업을 육성하겠다 이런 것도 하나도 없잖아요. 산업간 평등을 달성하겠다. 다 연결된 것이긴 한데, 뭐 재산권을 보호하겠다, 재산을 보호하겠다, 아무것도 없죠. 따라서 통리기무아문의 개혁은 실패로 귀결되게 되어 있었다. 일본 따라만 하면 되는데 일본 따라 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좋아 보이는 것만 한 거죠. 신분제도 폐지, 산업간 평등, 상공육성을 동시에 진행해야 하는 것이지만 동시에 진행하기 어려우면 신분제도 폐지를 먼저 단행했어야 한다. 단행했어야 했다. 왜 그런가? 우선 신분제도를 폐지하면 상공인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 되니 상공업을 발전시키는 바탕이 된다. 신분제도를 폐지하면 강하게 반발하는 이들이 있었겠지만 반대한 강한 지지 세력을 얻게 된다. 핵심 개혁이 빠진 위 개혁을 3차 인류혁명이라고 말할 수 없다. 당연히 그렇죠. 당시 조선 정부는 서양 국가들이 강해진 원인보다는 서양의 강한 군대와 무기에 관심을 가졌음을 알 수 있다. 가졌다. 그것도 알아볼 필요 있죠. 조선 관리들은 메이지 유신의 핵심 내용 신분제도 폐지를 몰랐나? 알았다는 거예요.
조선 관리들은 메이지 유신의 신분제 폐지를 알고는 있었지만 그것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거나 조선에 적용하려는 의지는 부족했다. 알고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수신사 시찰단을 보내면서 어떻게 개혁했을까 조사하고 오라 했겠죠. 다 그 보고는 됐겠죠. 근데 개혁을 안 했다는 거예요. 핵심, 이건 뭔가요? 뭐 군대만 키우려고 했죠. 그 3차 인류혁명 반발 세력이 여전히 정부를 지배하고 있었다. 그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바로 옆에 있는데, 그리고 시찰단 조사단을 자주 보냈는데 몰랐을 리가 없겠죠. 그래요. 3차 인류혁명 반발 세력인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건 못하겠다 이건 거죠. 당시 정부는 서양 국가들이 강해진 원인보다는 서양의 강한 군대와 무기에 관심을 가졌다. 하여튼 뭐 대단한 기업도 아니었지만 3차 인류혁명도 아니었지만 반발이 있었다. 1881년 이만손과 홍재학이 주동이 되어 영남 만인소라고 불리는 상소문을 제출했다. 유생인, 그렇죠. 영남 만인소의 내용은 통상 반대, Yankee go home이었다. 아, 실제로 그랬다는 거예요. 영어로 바꿨을 뿐이지. 차단해야 된다. 위정척사, 뭐 이런 거죠. 정부 관료들 중에도 이와 같은 주장을 하는 이들이 있었다. 우의정 김병국과 영의정 이치영 역시 통상에 반대했다. 즉 어정쩡한 입장을 취한 정부와 3차 인류혁명 반발 세력과의 충돌을 볼 수 있다. 둘 다 3차 인류혁명 반발 세력이죠. 알면서도 안 했으니까. 그래요. 잘못된 거죠. 좋은 기회였는데 기회는 계속 있었던 거죠. 이때 개혁했으면 좋았겠죠. 그러니까 신분제도 폐지하고 아예 똑같이 했으면 번영했겠죠. 일본과 똑같이 했으면. 근데 그렇게 안 했다는 거예요. 일본도 했잖아요. 국왕이 나섰으면 또 당시 권력을 잡고 있던 민비 일파가 나서서 아, 우리 개혁해야 됩니다. 무슨 신분제도 폐지부터 합시다. 뭐 하면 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일본 조건이 일본을 했는데 왜 조선은 못해요? 하면 하는데 하기 싫어서 안 했다는 거예요. 했으면 신분제도 폐지하면 또 어떻게 되나요? 강한 지지 세력을 얻죠.
왜 강한 지지 세력을 얻나요? 당시에 한 보라는 거예요. 양반 한 30에서 40%, 중인이 한 5%, 상민이 한 50%예요. 천민이 한 10에서 15%, 한 70% 육박하죠. 국민들이 70%는 어떤가요? 신분이 낮으니까 신분제도 폐지를 원하겠죠. 그 신분제도 때문에, 그리고 신분제도 때문에 다 문제가 생기잖아요. 동학농민운동도 그렇고. 그 신분제도 폐지했으면 동학농민운동도 안 일어나는 거죠. 그 신분제도 폐지가 우선이었다는 거예요. 임오군란도 안 일어났겠죠. 임오군란을 일으킨 사람들도 신분이 낮은 군인들이었다는 거예요. 그 군대개혁부터 했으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한번 보자는 거예요. 양반 이하 신분은 전체 인구의 70% 육박한다. 70%의 지지를 얻는 정부의 계획이 실패할 수 없다. 이때 신분제도 폐지부터 실시했다면 이후에 임오군란이나 동학난과 같은 민란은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다. 임오군란이나 동학난 모두 하층 신분의 사람들이 일으킨 민란이다. 신분제도를 폐지하면 하층 신분의 사람들이 지지하는데 국왕과 개혁 세력을 수천 년간 하층 신분 사람들이 바래왔던 게 뭔가요? 신분제도 폐지잖아요. 근데 그걸 안 했다는 거예요. 일본은 했는데. 1881년 신식 군대인 별기군이 창설되자 기존의 군대는 구조조정의 대상이 되었고 오군영은 무의영과 장의영, 이군영으로 축소되었다. 군대를 이제 신식 군대를 만들어서 군대를 강화시켜야 되겠다 이러면서 또 어떤 행동을 하나요? 기존의 군대를 구조조정한다는 거예요. 이군영으로 축소되겠죠. 그럼 군인들이 많이 잘리고 이러는 거죠. 별기군이 창설될 때 일본 정부는 소총과 탄약을 기증하고 교관을 추천한다. 일본 정부가 그와 같은 일을 하는 배경은 조선 군인들로 하여금 일본 무기를 다루게 하여 일본 무기시장을 확대하기 위함이다. 이때도 무슨 일이 있냐. 그 배경을 알려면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 어떤 식으로 전개됐는가. 신식 군대를 창설하겠다니까 일본 군대가 일본 정부가 소총과 탄약을 기증을 해요. 그러면서 사용법을 가르쳐 주겠다. 또 군대 운영을 가르쳐 주겠다 그러면서 교관까지 파견하죠. 이거 왜 그러나요?
이제 일본 무기를 익히면 향후에 조선 군인들은 일본 무기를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럼 무기 팔아먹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죠. 하여간 소총과 탄약을 공짜로 주니 고종은 승낙하고 일본인으로 하여금 별기군을 양성하게 한다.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하여간 별기군 창설로 많은 군인들이 실직했고 급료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 급료를 13개월간 급료를 체불하다가 어쩌다가 급료를 지불했는데 겨와 모래가 섞인 쌀이 있었다. 왜 급료를 체불을 안 줬을까요? 알아서 나가라 이 말이죠. 안 나간 이들이 많았겠죠. 이군영에 소속된 군인들은 창고지기와 영관을 폭행했는데 주동자 김춘영과 유복만을 체포한다. 포도청은 뭐 체포하겠죠. 이에 군인들은 흥선대원군을 찾아가 지지를 얻고 무기고를 습격한 뒤 무기를 얻은 뒤 포도청을 공격하여 동료들을 구출한다. 화나겠죠. 군인들이 폭동을 일으켜버리죠. 군인들 수가 제법 많겠죠. 나아가 민비일파의 집과 일본 공사관을 공격하고 궁궐을 습격했다. 이때 영의정 이채영, 병조판서 민경호, 지중추부사 김보연을 집에 있다가 김보연을 집에서 살해한다. 김보연이 집에 있다가 살해된다. 민비는 탈출에 성공했다. 민비가 탈출에 성공하죠. 궁궐 습격 후 별기군을 습격하여 일본인 교관 포함 13명을 살해한다. 그렇죠. 별기군 때문에 구조조정 당하고 급여도 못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별기군을 습격하죠. 그래서 이제 교관들을 죽이는 거죠. 대원군은 실권을 장악한 뒤 그래요. 장악하죠. 통리기무아문과 별기군을 폐지하고 오군영을 재창설한다. 재창설했다. 재창설했다. 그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청나라에 파견 나가 있던 영선사 김용식과 오윤중은 청나라에 요청했고 파병을 요청하죠. 좀 진압을 해달라. 청나라는 북양함대 제독 정여창에게 출동 명령을 내린다. 그래요.
청나라 군대는 민란을 평정하고 대원군을 체포하여 청나라로 압송한 뒤 3년간 감금한다. 그렇죠. 그러면서 그래요. 흥선대원군은 제거되죠. 군인들이 일으킨 민란은 3차 인류혁명의 혁명 반발로 인해 일어난 사건이라기보다는 구조조정과 급여 체불로 인해 일어난 사건이다. 하지만 사회적으로 3차 인류혁명에 반발하는 여론이 하층 신분 사람들에게 널리 유포되는 결과를 낳았다. 신분제도 폐지와 같은 핵심 개혁이 빠지는 결과이다. 앞 설명했죠. 신분제도 폐지를 하지 않음으로써 강력한 지지를 얻지 못했고, 또 어떤 현상이 벌어지나요? 3차 인류혁명이 하층 신분 사람들에게 해로운 것처럼 여겨지는 거죠. 신분제도 폐지를 했으면 하층 신분 사람들의 이익과 일치하잖아요. 지지를 얻게 되는데 정반대가 돼버린 거예요. 하층 신분 사람들 마저 이제 3차 인류혁명 반발 세력으로 대부분 돌아서게 되죠. 그렇게 된 거예요. 청나라는 왜 파견했을까요? 일본 <laughs> 교관들이 살해당했으니까 이제 국제적인 문제로 비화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청나라가 그런 걸 막기 위해서 파견했다고 봐야 되겠죠. 굳이 뭐 제거할 이유도 없잖아요. 국내 문제인데. 근데 왜 파견했나? 일본을 국제 문제로 비화되는 것을 막기 위함인가? <clears throat> 조선에 대한 영향력 유지가 목적이었다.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자국 영향력이 약화되는 위기로 봤다. 이런 그. 근데 이제 왜 그런가 이제 알기 어려운 거죠.
청일 간의 외교적 충돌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다. 청은 이를 사전에 차단하고자 조선 정부의 요청을 받아들여 군대를 파견했다. 그래요. 그러면서도 이제 그래요. 그 청일 간의 외교적 충돌, 일본이 이제 어떤 조치를 취하는 걸 막기 위해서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런가요? 흥선대원군과 그 당시 이제 군인들은 일본에 대한 반발심이 강하잖아요. 그들에게 힘을 실어주면 어떻게 되나요? 일본의 영향력이 자연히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좀 앞에 건 안 맞는 거죠. 자국 영향력이 강화되는 거죠. 오히려 일본과 조선이 적대 관계가 되면. 그런데 파견한 거는 이제 수습을 하는 거죠. 자칫 잘못하면 이제 청일 간의 충돌로 연결되니까 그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이번 시간에서 마치겠습니다.